저희 리온에서 코인 왕초보 프로그램을 출시하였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과 트레이딩 기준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기초 내용으로 구성하였으며 코인 내용뿐만 아니라 해외 선물 교육 영상 시청도 하실 수 있도록 교육을 구성하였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베이비도지코인의 새로운 소식, 그리고 오늘은 가격이 아니라 온체인 데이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트위터의 새로운 소식들을 보면은 뭐 크게 나온 건 없고 오 일 뒤에 이제 게임 나온다. 근데 그 게임이 지금 어떤 이미지나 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떤 건지는 바이낸스 트렌딩에서 인기가 많은 코인 순위 이 위를 달성을 했다. 다음은 온체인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제 온체인 데이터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을 쓰면서 코인이 지갑과 지갑을 움직이죠. A라는 지갑에서 B라는 지갑에 어떤 움직임이 있을 때 그런 블록체인에서 발생되는 transaction, 거래의 내역을 담은 어떤 transaction이 발생했을 때 데이터로 모아졌을 때 어떤 특정한 패턴이라든지 아니면은 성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래들이 움직였는가 아니면 개인이 움직인 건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게 온체인 데이터다. 서틱이라는 홈페이지인데 전체적으로 이 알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내용들을 보면은 일단은 마켓 캡이 이억 육천만 달러 정도 됩니다. 약 삼천오백억 정도 되는 그런 시총을 지금 보유하고 있고, 일단 가격의 분석을 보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해주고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시가총액이랑 토큰 홀더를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상장을 하고 난 다음에 토큰 홀더는 지속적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면서 굉장히 홀더들의 수가 증가를 한 것을 볼 수 있다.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지금 홀더들의 수도 증가하고 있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개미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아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지 간에 홀더 수가 많아진다는 것은 이 프로젝트가 정말 미래에 어떤 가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면은 나쁜 건 아니죠. 왜냐면은 토큰을 보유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는 거고, 또 가격을 하락시키는 요인이 아니라 받쳐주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부정적인 걸로는 볼 수 없습니다. 다만 이 물량이 가격이 떨어지면서 분명히 여기서 고래들이 다 팔았을 텐데 그 물량은 개인들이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켓 캡은 상승했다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한 이억 육천만 달러 정도의 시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social analysis 있는데, 그러니까 소셜미디어에 발생되는 어떤 그 분석 내용입니다. 팔로우가 백팔십만 명이 돼 있다는 거는 정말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니까. 그리고 이 밈코인의 내재적 가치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밈이기 때문에 어떤 그 토큰 자체의 기능적인 부분을 기대한다기보다는 그냥 커뮤니티가 가격을 올리자라고 하면은 가격 반등으로 발생될 수 있는 그게 이 밈코인의 그냥 내재적 가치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백팔십만 명 있다는 거는 놀랍다. 그리고 시총 대비해서 이 정도의 커뮤니티 형성돼 있다는 거는 아무튼 가격 상승을 바라고 매수할 수 있는 잠재 매수력이 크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일 단위로 해서 새롭게 트위터에 이제 팔로워가 천구백오십삼 명이 늘어났다. 그리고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변동성과 어, 유동성에 대해서 나오는데, 자, 여기 보면은 price volatility 있죠. 그래서 파란색 선이 베이비도지의 가격이 되고 빨간색 선이 이 volatility, 이 알브이아이라고 돼 있는데 이 알브이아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Relative Volatility Index입니다. 그래서 상대 변동성 지수라고 돼 있는데 상대적인 변동성 지수이기 때문에 이 오십이라는 기준선을 가지고 오십보다 변동성 지수가 높으면 그 변동성이 상방, 가격의 상방 방향으로 변동성이 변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 오십보다 낮은 것은 하방 쪽으로 변동성이 어, 높아지고 있다라고 우리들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빨간색 선이 오십을 넘을 때는 가격이 크게 펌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 그리고 어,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이 고점이 만들어진 게 베이비도지 코인의 고점 만들어진 게 이월 십사일입니다. 근데 알브이아이 지표는 이월 칠일 날 이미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 각 지표가 이 가격 대비해서 지표는 하락했죠. 그러니까 divergence가 발생이 됐을 때, 아, 이게 좀 더 줄여서 보면은, 자, 여기 가격은 이렇게 상승을 돼 있는데 변동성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보면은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아, 여기 단기 고점이다라고 볼 수 있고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명하셨던 분들은 이제 이렇게 diver가 발생이 될 때, 아, 여기서 팔고 나오면 되겠다라고 하셔서 나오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지금 현재는 오십과 사십 뭐 이렇게 이 오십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뭐 가격의 변화가 크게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변동성은 죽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큰의 유동성을 보면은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가격 상승할 때는 높아졌다가 지금 떨어지니까 같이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일 단위 거래량은 지금 굉장히 또 하락해 있다. 왜냐면은 어쩔 수 없는 게 거래를 많이 안 하니까 가격의 변동성도 줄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고 유동성도 줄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덱스 거래소에서의 그 활동성을 보면은 일단은 팬케이크 스왑에서 거래량이 제일 많이 되고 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베이비도지 스왑보다는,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만든 거래소보다는 비엔비에이 자체 내에 있는 팬케이크 스왑에서 거래가 많더라. 뭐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유라고 하면은 바이낸스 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거래량 워낙 많다 보니까 바이낸스에서 만든 체인을 기준으로 하는 팬케이크 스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옮길 필요 없이 기존 유저들이 어, 많기, 많으니까 팬케이크 스왑에서 거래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 중앙거래소는 어디서 많이 거래가 되느냐? 오케이엑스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지금 이자 수수료를 받고 있는, 줄 수 있는 airdrop 해주는 엠이엑스씨는 사 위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홀더들의 이제 수가 나오는데, 홀더들의 수는 아까도 봤지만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일 단위로 지갑을 활용한 유저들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on-chain상에서 거래했던 유저들의 수가 어떻게 되느냐 봤을 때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는 얼마나 일어나는가 줄고 있다. Token transferred, 그러니까 코인을 이동한 수가 얼마나 되는가 보면은 또 굉장히 줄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이런 밈코인은 솔직히 말해서 재단이 물량을 옮겨줘야지, 재단 혹은 브이씨, 이, 어, 베이비도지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브이씨들이 고래들이 움직여야지만 가격이 움직이는데, 최근 on-chain 상에서 봐도 어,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러면은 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냐 적으냐를 또 구분할 수 있는 게 이 가스비를 어, 많이 사용하는가라고 봤을 때 또 줄고 있죠. 그만큼 투심이 많이 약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좌측에 보면은 그 금액별로 얼마나 홀더들의 수가 되느냐, 전체 물량 중에서 천만 달러 이상 가지고 있는 육십칠 점 칠이 퍼센트가 이거는 재단의 물량인 것 같습니다. 이 재단의 물량이 천만 달러 가지고 있는 사람이 육십칠 점 칠이 퍼센트 된다. 그리고 백만 달러 십삼억 정도 되죠. 십삼억부터 한 일억까지가 사 점 팔육. 백만 달러, 백만 달러니까 십억부터 일억 단위 정도 되는 게 오 점 팔사 퍼센트, 일억 삼천부터 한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까지가 칠 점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상 대부분의 물량은 재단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단의 이동에 의해서 이 가격이 변동될 그 소요가 가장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토큰의 이동량이 고래들이 움직이는 게 없다. 고래들이 움직이는 게 없기 때문에 가격 변동에는 큰 변화가 있기가 힘들다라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보고 있다가 온체인상에 뭔가 변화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제가 또 설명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